좋은 아침입니다. 욥기 13장 13절에서 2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절 너희는 잠잠하고 나를 버려두어 말하게 하라. 무슨 일이 닥치든지 내가 당하리라. 14절 내가 어찌하여 내 살을 내 이로 물고 내 생명을 내 손에 두겠느냐. 15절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그의 앞에서 내 행위를 아뢰리라. 16절 경건하지 않은 자는 그 앞에 이르지 못하나니 이것이 그의 구원이 되리라. 17절 너희들은 내 말을 분명히 들으라. 내가 너희 귀에 알려줄 것이 있느니라. 18절 보라, 내가 내 사정을 진술하였거니와 내가 정의롭다 함을 얻을 줄 아노라. 19절 나와 변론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면 내가 잠잠하고 기운이 끊어지리라. 자, 욥은 이제 친구들에게서는 어떤 인간적인 기대나 또 올바른 조언을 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는 친구들에 대한 일말의 기대도 포기한 상태에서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려고 이제 굳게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나 이와 같은 행위, 하나님께 나아가겠다는 행위가 구약시대에 만만치 않은 두려움을 주었을 것입니다. 불경죄로, 뭐 지금도 그렇잖아요. 이슬람 같은 경우는 뭐 이 신 앞에서, 알라 앞에서 감히 이렇게 뭐 나아가는 것 자체가, 뭐 묻는 것 자체가 이렇게 불경죄요 신성모독죄가 될 수 있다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러하니 욥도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불경죄가 되어서 심판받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은 지금 고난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자 하는 갈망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나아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지금 그 읽었던 13절부터 19절에서 제일 핵심 구절이 15절인데요. 15절이 그냥 한글 성경에는 그가 나를 죽이시리니 내가 희망이 없노라 그러나 이렇게 되어 있지만 그 다른 번역에 보면요, 그가 나를 죽이실지라도 나는 그를 신뢰하리라 이렇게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불경죄로 하나님 나를 죽이실지도 모른다. 하지만 나는 하나님 신뢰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서 내 행위를 아뢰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만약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아뢰 수 있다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 자체가 나의 구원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요. 그러니까 하나님 너무 두렵죠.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인 인간이 선다는 것 자체는 죽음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고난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싶고 죽이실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섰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선 행위 자체가 지금 친구들의 이 정죄와는 달리 하나님 앞에서 그냥 단편적인 어떤 이유가 아니라 더 뭐랄까요, 신비한 고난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어서 구원이 될 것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사실 하나님 앞에서 그 뭐랄까요, 구약 시대에 직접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서겠다는 것은 너무 큰 두려움이고요. 또 나를 위하여서 변호해 줄 변호자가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간다는 거, 이거 정말 두려운 일입니다. 요즘도 그렇죠. 우리가 법정에 갈 때에 비용이 들어도 변호사를 사서 가야지 그나마 뭔가 이렇게 내가 할 말을 하는데, 예를 들면 재정이 없거나 아무도 내 변호를 해주려고 하지 않아서 내가 직접 무슨 서류를 작성하고 뭐 내가 변호사 역할까지 해서 한다고 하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욥은 지금 자기를 위해서 변호해줄 그 중재자, 대속자를 아직은 이렇게 확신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나 고난의 참 의미는 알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가기로 결심하고 나니 죽을 수 있다는 두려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다. 또 하나님 앞에 내가 잠시라도 설 수 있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내가 의롭다함을 드러내 주실 것이고, 또 그 자체가 잠시라도 나의 구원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는 이 같은 모험을 감행할 수 있었던 것은 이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어떤 그의 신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신약시대인 우리는 욥의 이 두려움에 비하면 너무 큰 축복을 받고 있죠. 왜냐하고 하면 우리의 중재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함을 얻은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특권을 제대로 쓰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수님을 통하여 나아가는 것을 원하지도 않고 살고 있는 것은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잘못 살고 있다는 대단히 중요한 증거이고요. 또 뭐랄까요? 욥처럼 의를 위한 고난, 어떤 신비한 이런 고난이 아니라 죄 가운데 있는 것이 더 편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싫어하는 것은 아닌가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20절입니다. <clears throat> 오직 내가 이 두 가지 일을 오직 내게 이 두 가지 일을 행하지 마옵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얼굴을 피하여 숨지 아니하오리니. 21절 곧 주의 손을 내게 대지 마시오며 주의 위엄으로 나를 두렵게 하지 마실 것이니이다. 22절 그리하시면 주는 나를 부르소서 내가 대답하리이다. 혹 내가 말씀하게 하옵시고 주는 내게 대답하옵소서. 23절 나의 죄악이 얼마나 많으니까 나의 허물과 죄를 내게 알게 하옵소서. 24절 주께서 어찌하여 얼굴을 가리시고 나를 주의 원수로 여기시나이까. 25절 주께서 어찌하여 날리는 낙엽을 놀라게 하시며 마른 건불을 뒤쫓으시니이까. 26절 주께서 나를 대적하사 괴로운 일을 기록하시며 내가 젊었을 때에 지은 죄를 내가 받게 하시오며. 27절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며 나의 모든 길을 살피사 내 발자취를 점검하시나이다. 28절 나는 썩은 <clears throat> 물건의 낡아짐 같으며 좀먹은 의복 같으니이다. <clears throat> 두렵지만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결심한 욥은 하나님께 두 가지는 하지 말아 주십시오. 그러니까 두 가지를 이렇게 약속해 주십시오. 전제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나와왔다고 해서 하나님의 손으로 그를 치시거나 두렵게 하는 일은 하지 말아 주십시오. 지금 저는 정말 하나님 앞에 말씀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나왔다는 이유로 치지 말아 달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자기가 물으면 답을 해주시고 혹은 하나님께서 물으실 게 있으면 물어주시면 제가 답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제가 알고 싶으니 이게 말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상호간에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내 죄가 얼마나 많은지를 좀 알게 해주십시오. 왜 주님께서 갑자기 나를 원수처럼 여기시고 사실은 낙엽에 지나지 않고 지푸라기에 지나지 않는 인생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이유를 모르겠습니다. 내 고난이 얼마나 많은지 좀 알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욥도 정말 뭐랄까 구체적으로 뭔가를 알면 그 문제에 대해서 인정하고 회개하고 이렇게 달게 받을 수 있겠는데 잘 모르는 잖아요, 그죠? 지금 사실 또 그런 것 때문에 고난이 임한 것도 아니고요. 그가 얼마나 <clears throat> 자기가 큰 죄를 지어서 이러는지 알고 싶어 하는지는 이어지는 내용에 보면 자기가 어렸을 때 지은 죄들을 이렇게 떠올리려고 하고 기억하고 참회하려고 하고 있는 모습에서 잘 보게 됩니다. 여러분, 자기의 상태를 마치 우리가 이제 죄를 짓고 나면요, 체포가 되고 나면 현장 검증이라는 거 하잖아요. 이제 현장 검증할 때는 흉악범 같은 경우에 이렇게 체포 이제 그 수갑과 이런 거 다 차인 상태에서 칼을 들고 내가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 이런 걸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자기의 딱 현실이 그와 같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이제 뭐랄까요, 착고에 채인 상태에서 여죄를 추궁하기 위해서 현장 검증 중에 있는 죄수와 같은 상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근데 어쨌든 내가 젊은 시절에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는지 기억이 나게 해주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자기 죄를 알게 해달라는 내용과, 이어서는 사실 그러나 자기는 썩은 물건이나 누더기 옷, 젖먹고 있는 낡은 옷에 지나지 않는데 내 인생은 이와 같은 것에 지나지 않는데 이렇게 세밀하기까지 저를 이렇게 <clears throat> 추적하여서 무언가 잘 모르겠지만 어떤 죄 때문이라고 하면 이렇게까지 추적하십니까? 라고 하소연하는 장면입니다. 자, <clears throat> 이상의 내용에서 여러분 사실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인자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시지 않는다고 하면, 하나님이 침묵하시면서 우리에게 대답해 주시지 않는다고 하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감히 자기 의를 주장할 수 있는 인생이 없는데 자세히 알 수 없는 일로 인하여서 이렇게 혼란과 두려움이 임한다고 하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다시 한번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귀하다는 사실, 아직도 주님의 사랑의 눈길이 우리 가운데 머무르고 있고 주님의 대답하시는 음성 혹은 주님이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음성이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누리면서 감격하고 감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clears throat> 친구들에게 어떤 위로나 조언을 구할 수 없음을 확인한 욥이 너무 두렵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갈 길을 결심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죽이실지라도 신뢰할 것이라고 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행위 자체가 구원이요 또 그 자신의 이 삶이 단지 인과응보의 죄로 말미암은 고난 가운데 있지 않은 증거가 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나갈 수 있는 너무 놀라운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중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특권을 감격하며 감사하며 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욥이 자기가 얼마나 많은 죄를 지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스스로도 알고 싶고, 이를 위해서 젊었을 때 어릴 때 지었던 죄가 무엇인지 떠올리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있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향하여 인자한 눈빛을 거두시고 주님 우리에 대해서 침묵하고 대답하여 주시지 않는다고 하면 우리의 고통과 공포가 욥과 같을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지금도 주의 인자한 눈빛이 미천한 우리에게 임하고 있고 주의 친절한 음성이 우리에게 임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놀라운 은총인지 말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이 은총을 누리게 하여 주셔서 때때로 영혼의 겨울과 같은 시기를 지날 때에도 주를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욥처럼 주 앞에 서는 인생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